안녕하세요. 이번 주 비트코인은 특정 가격 박스권 내에서 주요 이벤트에 따라 방향성을 모색했습니다. 현물 ETF 자금 흐름, 미국 경제 지표 발표, 그리고 옵션 만기가 선물 시장의 변동성을 증폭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했습니다. 각 요일별 핵심 동향을 분석하고 선물 시장 체크포인트와 리스크 관리 팁을 정리합니다. 미국 노동절 휴장 여파로 시장 거래량이 전반적으로 얇았습니다. 비트코인 가격은 10만 8천 달러에서 10만 9천 달러 사이에 좁은 박스권을 유지했으며 선물 시장의 레버리지 포지션은 관망 기조가 우세했습니다. 화요일 9월 2일 미국 제조업 PMI가 48.7로 발표되며 위험 자산에 대한 투자 심리가 소폭 회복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현물 ETF로의 자금 유입이 강하게 나타나면서 비트코인은 2만 1000달러 선을 재진입했습니다. 선물 시장에서는 펀딩률이 플러스로 전환되며 롱 포지션 프리미엄이 형성되기 시작했습니다. 수요일 9월 3일 비트코인 가격은 11만 1000달러대에서 보합세를 유지했습니다. 현물 ETF로의 자금 유입이 하루 더 지속되었고 미결제약정 또한 완만하게 증가했습니다. 펀딩률이 지속적으로 플러스 상태를 유지하며 롱 포지션 쏠림 현상에 대한 신호가 누적되었습니다. 목요일 9월 4일 미국 서비스 PMI가 예상치를 상회하며 달러 강세가 재부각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비트코인은 1만 1000달러 상단에서 되밀리는 흐름을 보였습니다. 현물 ETF에서는 순유출이 발생하며 상승 모멘텀이 둔화되었고 선물 펀딩률은 둔화되어 중립에 가까워졌습니다. 금요일 9월 5일 미국 고용 지표가 부진하게 발표되면서 한때 11만 3천 달러 선까지 상승했으나 곧바로 이익 실현 매물이 출회되며 상승폭을 반납했습니다. 같은 날 현물 ETF 순유출과 주간 옵션 만기가 겹치며 델타 헤지 물량이 변동성을 키웠습니다. 선물 시장은 지표 발표 직후 롱숏 포지션이 빠르게 전환되는 pivoting 구간을 경험했습니다. 토요일 9월 6일 주말 동안 비트코인은 1만 달러 부근의 지지선을 재확인하며 좁은 변동성으로 마감했습니다. 선물 시장의 레버리지 포지션은 소폭 감소했으며 다음 주 시장의 새로운 촉매를 기다리는 분위기가 형성되었습니다. 이번 주는 화요일과 수요일에 현물 ETF 순유입이 비트코인 가격 반등을 견인했습니다. 그러나 목요일과 금요일에는 강한 경제 지표와 옵션 만기가 겹치며 가격 조정이 나타났습니다. 결과적으로 비트코인은 10만 8천 달러에서 11만 3천 달러 사이의 박스권 내에서 움직였으며 주말에는 11만 달러 지지선을 다시 확인했습니다. 펀딩률 분석. 펀딩률이 지속적으로 플러스일 때는 롱 포지션 쏠림에 따른 과열 가능성을 의심하고 포지션 크기를 보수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ETF 자금 흐름. 현물 ETF의 자금 흐름은 시장 방향성을 결정하는 핵심 요인입니다. 순유입 재개 여부를 매일 확인하여 추세 변화를 감지해야 합니다. 옵션 만기 대응. 옵션 만기 전후에는 시장 변동성이 재조정되는 경향이 잦습니다. 포지션 규모